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새껴 도깨비입니다. 깨바라기 친구들 굉장히 반갑습니다.
Wow, I feel good. I knew that I would not. So good, so good. I got you.
자, 여러분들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파리지옥을 데리고 나왔는데요. 이 파리지옥은 여러분들도 다들 아시다시피 어? 굉장히 사이코입니다. 어, 식충식물, 어, 뭐야 뭐야 어, 곤충을 잡아먹는 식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래서 제가 과거에 이 파리지옥에게 파리도 한번 잡아서 먹이를 줘봤고, 그 라면도 먹을지 해서 어, 라면도 넣어봤는데 라면도 먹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게 먹는 건 줄 알았어요. 어, 근데 그게 먹는 게 아니었더라고요. 곤충은 먹어요. 어, 곤충은 어, 이 파리지옥이 뭐 이상한 냄새를 풍겨가지고 파리를 유인을 해서 잡아먹는다고 해요. 근데 라면은 진짜로 먹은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여기 입 속에 보이시는 어, 여기 파리지옥 안에 털이 세 가닥이 달려 있어요. 양옆에 세 가닥씩 달려 있는데 이 털을 두 가닥 정도만 자극을 하면은 이 파리지옥이 그냥 입을 닫아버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라면을 줬을 때는 파리지옥이 먹은 게 아니라 그냥 <laughs> 입을 닫아버렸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제가 해외에서 이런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이 파리지옥에게 손가락을 넣었더니 손가락이 아주 상처가 나가지고 크게 다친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음, 어, 파리지옥은 굉장히 위험한 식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생각을 해보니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어, 그 특수 분장을 한 그 장난이었던 것 같고, 이 파리지옥은 손가락을 넣어도 아마 제 생각에는 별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 어, 그래서 오늘 실험을 통해서 하나 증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이 파리지옥은 손가락을 넣어도 잡아먹지 않는다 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한 실험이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많이, 많이 오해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 물론 저 또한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 <laughs> 이 파리지옥에, 파리지옥에게, 파리지옥 이파리 속에다가 뭐 손가락을 넣어서 어, 그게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리지옥에게 손가락을 넣으면 어떻게 될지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일 없겠죠? 어, 파리지옥은 이 손가락을 잡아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파리지옥의 감각 털을 건드려서 반응을 하는 거니까 어, 걱정할 거 없습니다. 자, 이- 과연 손가락을 넣으면 어떻게 될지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많이들 오해를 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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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고 바로 해볼게요.
어, 별일 없겠지? 별일 없겠지? <laughs> 참나. 별일 없을 거야. 어. 자, 들어갑니다. 쓰리, 투, 원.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야, 입을 크게 벌리고 있으면 너무 무섭잖아. 잠깐만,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야? 아, 잠시만요, 여러분. 어. 어. 자, 과연 어떻게 될지 바로 합니다. 쓰리, 투, 원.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아, 진짜 이번에 진짜 할게요. <laughs> 아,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 아, 진짜 손가락 잘릴까봐. 아, 아, 아. <laughs> 바로 해볼게요. 쓰리, 투, 원, 사이켜! 오! 고! 야, 진짜 잡았어. 야, 잡았어. 파리지옥 손가락을 잡았어요. 아, 진짜 파리지옥 손가락 잡았어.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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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농담이에요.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리지옥이 제 손가락을 <laughs> 잡아먹으려고 한 게 아니고, 이 파리지옥은 이 감각 털을 건드리면 이렇게 입을 닫아버린다고 해요. 음, 실제로 이게 여기에, 어, 파리들이 이 뭐야 파리지옥의 냄새를 맡고 날라왔다. 그러면은 파리지옥은 이 문을 닫아서 영양분을 그 빨아들인다고 합니다. 이 손가락은 잡아먹은 게 아니에요. <laughs> 아, 근데 좀 전에 진짜 놀랐어요. 파리지옥이 진짜 내 손가락을 잡아먹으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 때문에요. 예, 그리고 이렇게 파리지옥이, 음, 감각 털을 건드려서 이렇게 입을 닫아버리는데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파리지옥이, 어, 집에 키우고 계신 분들은, 어, 그 장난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과거에 그 사실을 모르고 그 했다가, 음, 파리지옥이 아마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음, 파리지옥, 어, 이렇게 줘봤고, 나중에 그 먹이를 줄 때만, 어, 먹이를 줄 때만 그때 그렇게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 진짜 무서웠어. 나 손가락 넣으면 진짜 잘리는 줄 알고 진짜 무서웠어요. 네. <laughs> 자, 어, 여러분들 오늘의 실험을 통해서 이렇게 파리지옥의 오해와 진실을 알게 되었고요. 오늘의 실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살겨!